혹시 진돗개가 갑자기 밥을 거부한 적 있으신가요? 사료 앞에 앉아있는데 먹을 듯 말 듯 결국 한 입도 안 되는 그 모습, 괜히 걱정이 밀려오죠. 진돗개에게 밥을 안 먹는다는 건 단순한 식욕 부진이 아닙니다. 조용하지만 분명한 에스오에스일 때가 많습니다. 첫째, 환경 스트레스입니다. 진돗개는 예민합니다. 가구 위치가 바뀌거나 손님이 왔거나 집안 공기가 살짝 달라져도 바로 감지합니다. 그때 아이는 밥보다 안전이 먼저입니다. 둘째, 보호자의 감정 변화입니다. 진돗개는 생각보다 훨씬 섬세합니다. 보호자가 우울하거나 걱정이 많으면 그 마음을 그대로 따라갑니다. 그 예민함 때문에 밥을 미루기도 합니다. 셋째, 지루해진 식단입니다. 특히 백구 계열의 진돗개는 먹는 즐거움보다 의미 있는 시간을 더 좋아합니다. 냄새 변한 사료, 오래된 사료, 반복되는 맛은 금세 흥미를 잃게 합니다. 넷째, 운동 부족입니다. 진돗개는 움직여야 마음이 열리고 마음이 열려야 밥을 먹습니다. 짧은 산책 두 번으로는 아이 마음이 풀리지 않습니다. 다섯째, 건강 신호일 수 있습니다. 입냄새가 심해지거나 침을 많이 흘리거나 등을 돌아있고 기운이 없다면 그건 밥보다 몸이 아픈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 번째 꿀팁, 산책 후 급여입니다. 십에서 십오 분만 걸어도 진돗개는 마음이 안정되고 식욕은 자연스럽게 살아납니다. 두 번째 꿀팁, 따뜻한 육수 한 숟가락입니다. 염분 없는 닭가슴살 물, 소고기 우린 물을 사료에 한두 스푼만 섞어보세요. 금세 관심을 보입니다. 세 번째 꿀팁, 식그릇 위치를 살짝 바꾸기. 진돗개에게 위치는 영역입니다. 불편하거나 소음이 있는 자리라면 아이들은 밥을 거부합니다. 조용한 벽 쪽, 사람 왕래 없는 코너에 두면 불안이 바로 줄어듭니다. 네 번째 꿀팁, 보호자와의 짧은 교감 후 급여, 머리 쓰다듬기. 한 번에 아이 컨택만 해도 아이들은 아, 괜찮구나 하고 안도합니다. 진돗개는 마음이 풀려야 밥을 먹습니다. 마지막으로 꼭 기억해 주세요. 진돗개가 밥을 안 먹는 건 고집이 아니라 메시지입니다. 그 메시지를 가장 잘 알아듣는 사람이 바로 보호자님이 되시길 바랍니다.